네, 돌아왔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제 컴퓨터 이상했어요. 미안합니다.
음,
맨해튼 프로젝트 때인데?
뭐야.
어차피 만국박람회 하고 있었어. 그 컴퓨터 문제 있어가지고. 쉬고 있어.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쭉 건설하고 다음 턴.
음, 음,
다음 턴.
기다려봐.
아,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가 없는데 전쟁을 한번 할까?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절대 안 돼.
갑자기 너 떨어졌지?
아니, 하나밖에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
어, 전쟁 터졌다.
누구랑? 바빌론.
바빌론이랑 아라비아랑 바빌론이랑 로마랑.
왜지? 로마.
알겠어. 바빌론이 욕심이 많으니까 또 쳐들어갔겠지.
아니야. 바빌론이 공격당하는 건데 뭐 욕심이 많아.
바빌론이 공격했어. 옆, 왼쪽에 있는 게 공격하는 거야.
아니야.
맞아.
하루날 라이드 간디가 바빌론에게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잖아.
아, 그래?
어.
와, 그럼 꼴등을 왕따, 어, 우리 따라잡혔어.
What the... 왜?
만국박람회가 벌써 육십이 퍼센트야?
로마한테 엄청 좋은 거였거든 원래.
저것들 전쟁 터져서 잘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네.
로마가 엄청 유리하던 거였거든. 아, 저 로마 자식.
아, 로마가 이길겠어, 설마.
패널.
로마가 이기면 안 되는데, 적어도. 다음 턴에 끝나겠는데? 만국박람회?
맞아. 구십오 퍼센트나 됐어 벌써.
어, 나 팔백삼십삼?
나 팔백팔십육.
아, 너가 이기겠다. 잠깐만, 저거 뭐지?
설마 내가 몇 턴 만국박람회에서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기술자 두 명.
설마 내가 몇, 몇 턴 만국박람회 해서 그렇게 뛰어넘진 않을 텐데? <laughs> 그렇진 않아? 그렇지 않아?
뭐가?
얼,
어, 전쟁, 전쟁이다. 저쪽이 전쟁한다.
어디?
내 옆에. 뭐, 뻗을 만큼 뻗어서 더 이상 할 수가 없네. 더 이상 도시 확장이 불가능해. 다 둘러싸였어. 그럼 이제 일꾼 없애도 되겠다.
당연하지.
다 없애야지, 일꾼.
백 퍼센트 완료됐어. 나 천백육십 정도 했다. 천백육십 많은 건가? 여보세요?
어, 나는 얼마지? 와! 제길. 어, 아무래도 내가 이 등 한 것 같아. 이 등 아님 삼 등. 한번 볼까? 어, 나 이, 너가 일 등 했네?
어, 내가 일 등 했네?
오. 아니, 이게 무슨. 나 무료, 무료 이것밖에 못 얻잖아.
어, 그러네. 정책 도입. 행복도를 좀 더 업하기 위해서는 어, 대지주. 생산 선택. 음,
자, 그런 의미에서, 어, 그런 의미에서,
음?
나머지 불가사인 내가 다 먹을게. <laughs>
나쁜 놈.
나 기술자 두 개나 쌓였어. 쓸 데가 없어, 지금.
나도 두 개나 쌓였어. 나도 쓸데가 없어.
아, 두 개나 쌓였어?
어, 그 나 그거 거기에 모으려고 그 로켓 로켓에다가.
생산공장? 아, 난 불가사의 의의를 두겠어. 아, 우리 아직도 이 등이야. 빨리 따라잡아야 돼.
왜 이 등이지? 로마 그렇게 높지 않을 텐데.
간디가 맨해튼 프로젝트 완료.
이 자식들 왜 이렇게,
아, 펜타곤 지었네, 저것들.
이 자식들 왜 이렇게 빨라?
빠른 건 아닐걸?
아니 우리 우리 우리랑 비슷하게 간다는 건 <laughs> 빠른 거잖아.
우리가 위쪽 다 할 동안에 쟤네들은 밑쪽을 하고 있다는 거지.
음,
유닛 삭제.
볼까 요거
우리, 이제 나 과학력 칠백 넘었다.
입자 클릭학과 나노 기술이 필요해.
아니,
경찰서 진짜.
나도 경찰서 짓고 있어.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정보 유출 막으려고. 근데 애들 정보 근데 에이아이들은 정보 유출을 별로 중요시하지 않더라고.
음, 그럴걸.
정책 도입, 군주제. 아 이거 돈이 많이 벌리네.
아, 뜰라뜰 여기 생- 생산력이 너무 적어. 그게 제일 걱정이야.
원자폭탄 하나 만들고 있어 나.
어, 교역로가 약탈당했네.
왜?
돈 엄청 쌓였구나, 나. 상관없겠다.
고고학자 만들자.
아니야, 너 위로 올라가서 개발시켜. 위에 아무것도 없어. 사막이라 그랬지. 내가 너무 소일이 했어. 다 교육소야.
<laughs>
보이지? 다 교육소야. 하는 게 없어. 어, 범람이네 농사나.
어, 이제 에티오피아까지 나의 그런 범위가 닿는구나.
어, 그러네.
국가정보국? 아, 경찰서가 필요하네.
그래, 내가 경찰서 그래서 짓고 있었던 거야.
자, 난 돈 많으니까 경찰대 사고, 경찰서 사고, 경찰대 사고, 경찰서 사고. 됐다. 이제 지을 수 있어.
사적지 하나 발굴시킨 다음에 어, 원자폭탄 왜 이렇게 빨리 끝나냐 나. 여보세요?
응.
나 원자폭탄 너무 빨리 끝났어.
국제연합 또야?
왜 이렇게 빨라? 그지?
응.
상조학자 찬성.
사치품 수입금지 금자. 안 돼, 안 돼. 비단 안 돼. 나 다, 다 반대할 거야.
그래, 나도 다 반대해줄게.
응. 저거 안 돼. 내 행복도를 크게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거야. 아, 고급 탄도학 저거 되게 답답해.
여기에다가 왜?
어디, 세 턴, 세 턴 남고, 계산을 해보면, 아이씨, 이것들. 고급 탄도학에 두 턴 남았어.
아이고 둘 다 실.
인공위성 같이 하면은 열두 턴일 거고, 열네 턴. 어, 삼십일 턴? 에이, 모르겠다. 어쨌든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 은근.
아니 저 쇼쇼는 왜 이렇게 금지를 왜 이렇게 통상금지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이 자식들. 그지? 여보세요?
오, 잠깐.
왜?
새로운 그게 나왔어.
뭐?
그, 스파이.
음, 야, 뭐 할까 그거?
좋아. 뭐,
제의하는 거.
잠깐만. 어, 나 스파이 좀 베오그라드에다 보낼까? 베오그라드. 어, 베오그라드 보냈네. 발레타에 보내자.
빨리 말해.
기다려봐. 어, 어, 모든 결의안 보기. 어, 상비군 세금? 아니야. 국제 스포츠 대회 하자.
그래.
할 것도 없잖아, 솔직히.
고- 근데 곧 있으면 그거 엔진하고 그걸 다 만들어야 되잖아.
아, 아니면 뭐 걔네 주면 되지. 어차피 우리 기술자 있잖아.
그렇구나.
다 쏟아 부으면 돼. 기술자 네, 네 명 있는 거.
그렇구나.
아, 참. 전쟁도 참. 그지?
어,
와. Who? What is it good for? 노래 알아?
아니, 몰라. 너가 불러서 모르는 것 같은데.
Actually nothing, say that again. 와. Who? What is it good for? 우리아님 하나 더 줄 수 있어 혹시?
오, 스포이, 스파이 또 나왔네.
스파이 두 개나 줬는데?
두 개나, 두 명이나 줘?
내가 한 명 죽었나봐. 한 명 죽었었나봐.
아, 아니야. 한 명 죽어도 그대로야. 난 한 명 줬는데.
세리박사.
어, 방송탑, 일꾼.
쇼션 하나 보내고. 바그나드에다. 아니야, 바그나드 있나? 메카 있구나.
에스에스 추진기 열 턴이나 걸려? 그냥 갈아야겠다.
에티오피아.
잠만. 설마 이건 안 돼? 에스에스 추진기는? 아, 안 되나 보다.
안 돼?
됐- 어, 생산력 집중으로 돌렸고. 어쩔 수 없어. 우리 열 턴, 너는 얼마냐?
나 열두 턴.
열두 턴? 아,
수도, 수도가 아니라서. 아니, 수도에서 그거 안 눌렀어. 그 생산율 집중 안 눌렀어.
그러면 딴 데에서 추진기를 하나 더 만들자. 열네 턴 걸리네. 어, 뭐야.
다 나는 지금 그러니까 나는 에스에스 추진기 두 개밖에 못해 한 번에?
수도, 에스에스 추진기는 수도에서밖에 못 만드나 봐. 포기해.
아니야, 나 샹테브루크에서 한, 하나 만들고 있는데.
아니면은, 아유, 씨. 잠깐만. 아까 추진기를 봤는데. 어제 또 없어, 이 안에.
그러니까 난 일단 생산율 집중으로 돌리면
잠깐만, 우리 인공위성?
백삼십팔가 팔밖에 안 돼? 뭐야? 여기는 생산율 집중이네 이미. 기, 기술자 안 되나?
응, 기술자 안 돼. 해봤어.
어, 진짜네. 그러면 거기에다 허블 망원경 해야겠다. 그지?
음. 허블 망원경 내가
알았어, 그럼.
어차피 이제 펜타곤도 로마가 뺏어가서 없어.
일본이 뭐했어? 인도를 먹었나?
아, 그래서 쟤네 점수가 그렇게 잘 쌓여가고 있었구나. 점수 따위 상관없어. 불가사의로 따라잡으면 돼. 아, 아폴로 프로그램을 한 대에서 그 추진기를 할 수 있나 봐. 내가 아폴로 프로그램을, 너 아폴로 프로그램 상트페테르에서 지었어?
어.
그래서 그런가 보네.
그럼 왜 수도에 되는 거지?
나는 내가 안 지었잖아, 직접. 그래서 수도로, 수도에서 지은 걸로 대체되는 거지.
그렇구나.
응, 그렇군. 빨리 턴 넘겨서 지어야지.
나 우라늄 조금만 줘.
우라늄?
어.
알겠어. 어, 정책 채택 드디어 가능하네. 어, 이제 우주사업 조달. 그래서 돈 갖다가 살 수 있어.
아, 그래?
어, 아, 돈이 너무 없어. 저 다음 한 턴만 기다리면 하나 살 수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어떻게 사지?
그 정책에서 이념에서 제삼 있어.
음.
맨 밑에 있는 거.
아, 그거였어. 난, 나 이념 채택 안 하고 그냥 그거 전통이나 그런, 그런 것만 채택하고 있었거든.
아이고, 아유. 그래서 거- 너 그게 좀 안 그랬던 거야.
그런가? 음.
문화력도 높은 애가, 잠깐만.
어, 추- 추진기 벌써 완성됐어?
아니, 아니. 추진기 다음 턴에 살 거야. 지금 돈이 없어.
아니, 나 근데 완성됐다고, 추진기가.
완성됐어?
어.
하나 내가 지금 짓고 있는 거 다 짓고 하나 사면은 세 개 다 할 수 있겠다.
있어, 추진기 어딨어? 추진기 어딨어, 망할.
오사카. 잠깐만, 승리 진척도가
추, 추진기 유닛 아니야?
아니야. 아, 유닛이야, 유닛.
그냥, 아, 나 안 보이는데, 추진기가?
뭐야.
나 분명 만들었거든? 사라졌다.
상트 페테르부르크.
알루미늄이 없었어, 망할. 알루미늄 빨리 필요해.
알루미늄 내가 필요한 만큼 다 줄게.
어, 알루미늄하고 원자력. 빨리 줘.
어, 우라늄 없어.
우라늄 없어?
응.
아, 얘 잔지바르한테 있었구나. 됐어. 생산 변경.
우선 빨리 거래 수락해.
에스에스 추진기. 오케이, 알았어.
야, 뭐, 알루미늄이 이렇게 중요해? 중요했어.
됐어. 아이고, 깜짝 놀랐네. 갑자기 완성돼가지고. 어, 음악가다. 어, 나타샤 잘했어.
오.
통합작전군 아니면 그 냉각기술.
통합작전군.
Yes, sir. 음악가다. 거책 하나 만들자.
어,
아싸, 기술 발견이다. 그냥 기술 발견 눌러?
어.
그래, 그럼 여섯 턴인.
자, 그럼 이제, 어, 뭐야. 어, 에스에스 추진기 어디 갔어?
왜?
돈으로 살 수 있다고 했잖아. 아, 지금 이거 하고 있어서 그런가? 잠깐만, 생산량을 한번 바꿔보자. 군사기지로 바꿔봐.
할 수 있어 이제? 사회정책 이념주의.
아이씨, 뭐 이렇게 복잡해, 조건이.
왜 조건이 뭐가 있는데?
됐다. 하나 샀어.
음, 잘했어. 나한테 줄 수 있어?
응?
나한테 줄 거야?
너한테 어떻게 줘?
주는 거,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걸 다음 턴에 그 우주선 공장에 장착시킬 거야.
과학순이 나 처음, 과학순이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서. 아싸, 또 러시아 유물 냉각 기술 하나 발견할 수 있어.
오케이. 하나 했고, 아, 냉각 기술 했어? 냉각 기술밖에 없었어?
어, 냉각 기술밖에 없었어.
아, 자, 어쩔 수 없고, 그럼. 어, 그럼 군사기지를, 잠깐만. 냉각 기술이면, 아, 안 되는구나. 에스에스 추진기 어딨어? 어? 뭐야? 뭐야?
뭐
나 알루미늄 없어? 아니잖아. 잠깐만.
애들한테 알루미늄 한번 뜯어내볼까?
하나 지으려고 하는데 없어. 잠깐만.
누구한테 누구한테 달라 그럴까? 아라비아?
에스에스 그거 어디 갔냐? 너 지금 하나 짓고 있니?
응.
아, 우선 그거 한번 끝나보면 보자.
니거 에스에스 사라졌어?
어, 아, 하나 지었는데 잠깐 딴 걸로 바꾸고 나니까 없어졌어.
응.
아, 잘, 우선 니 다 끝나면 되려나?
장착시켜놨잖아 너.
어, 장착 하나 시켜놨어. 그래서 그런가? 아니, 세, 총 세 개를 장착시켜야 돼.
알아, 그건 아는데.
어, 우선 이것도 없애고.
석탄 필요 없어.
다 지었어?
잠깐만 기다려봐.
너가 다 지으면 내가 그게 되려나 봐. 다섯 턴 남았지?
음.
아, 이게 멀티 과학 승인이 되게 조건이 까다롭구나.
아, 그런 거였어?
응, 그런가 봐. 너가 짓고 있는, 있으면은 나는 못 짓나 봐.
음.
석유가 부족해.
좋아. 석유 줘? 사, 나 석유 진짜 철철 넘치는데.
아니야, 아니야. 전쟁이 어- 안 터져서 우선은 계속하자.
자, 일단은 로마한테 한번 말해볼까? 애들 왜 이렇게 다 방어적이냐?
뭘. 야, 우선 빨리, 빨리 넘, 우선 빨리 넘겨야 돼.
전쟁이 너무 찌들었는데? 왜?
후딱 끝내게.
알았어. 잠깐만, 일꾼 좀 일시키게. 어? 내보다도 이 자식 아폴로 프로그램
괜찮아, 괜찮아.
이동하자. 일본으로. 교토 스파이 담다.
오송카니.
일본 애들이 왜 이렇게 확, 일본 애들 너무 작아? 그런 게 생각보니까.
불길하지, 왜 이리.
아이고.
오, 위인 출생. 좋아, 좋아.
스포츠 대회에 찬성할까?
어? 잠깐만. 인공위성 완료했어.
아, 그래? 알았어.
응. 어, 우리 이제 나노기술까지 쭉 가자.
일단 대, 대표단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
대표단? 국제스포츠대회 통상금지 인도에 반대.
알았어.
반대하자. 어. 국제스포츠대회 지금 딱히 필요 없어.
나도 생각 없어. <laughs> 지금 바빠가지고 내가 도시 세 개로.
어, 에스에스 조종부 나왔네.
어? 인공위성 됐다. 다 보인다.
이상하다. 잠만. 승리 진척도.
오스만이 도시가 두 개밖에 없었네.
뭐야? 왜 이거 우리 그거 못, 못 짓는 거야?